영상을 보기 전 잠깐 좋아요와 구독 한 번씩만 해주세요. 아니 뭐야, 이 확대 축소 도구를 구매하면 블록의 크기를 조절할 수 있어요? 이 도구 특수 블록 키를 지정할 수 있어요. 구매하면 배를 색칠할 수 있어요. 요런 도구도 팔았구나. 아, 요거 알았으면 지난번에 노가다에서 배 만들 필요 없었는데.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백범석입니다. 다 오늘은 또 보물선 배 만들기 컨텐츠로 돌아왔고요. 자, 현질 바로 해보도록 할게요. 돈을 질러버려. 질러! 가장 비싼 거 질러주시고 돈 쭈루루루루 계속 올라갑니다. 자, 줄자 구매하고. 와, 이거 줄자 겁나 비싸네. 아, 이거 너무 비싼 거 아닙니까? 인간적으로 구천? 더 사야겠다, 더 사. 일 분 뒤. 현질 성공! 뚜루루루루 또 올라가 주시고 중간에 튕겼는데, 자, 바로 줄자 구매. 가장 비싸 이게. 자, 이거 펜치 구매해 주시고 붓 구매해 주시고, 요게 있어야 배를 노가다 없이 만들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들. 지난번에 제가 요 바퀴를 구매한다 했었죠? 구매 갑시다. 바퀴 두 개, 앞바퀴 두 개를 구매했기 때문에, 어, 뒷바퀴도 주네? 나이스. 오, 앉는 것까지. 그리고 이거 엄청 파워 부스터, 이것도 구매. 자, 바퀴를 구매했으면 요 부스터도 구매해줘야겠죠? 바로 획득해 주시고, 요거는 뭔지 모르겠는데 작살 한번 구매해보도록 할게요. 요걸로 보물 상자를 갖고 올 수 있을 것 같거든요? 구매하기? 바로 결제 완료. 이거는 뭔지 모르겠는데 일단 구매해주도록 할게요. 결제 완료. 그리고 요런 거 네온 블록으로 차 만들자. 네온 블록 차 가자가! 자, 바로 질러주시고 반짝반짝스. 자, 유리 블록도 질러버려. 그냥 다 질러, 다 질러주시고 나무 블록도 질러버려. 결제 완료. 나이스. 백 개씩 개꿀. 자, 네온 블록 또 질러. 자, 이러면 한번 좀 배 다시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자, 이제는 배가 아니라 차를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그러면은 자, 이 줄자 도구로 나무 블록을 겁나 키우는 거야. 나무 블록을 겁나 키워. 와, 와, 이건 뭐야? 와, 이, 와, 이게 된다고? 와, 지난번에 노가다에서 만들었는데 대박이구만 이거. 다시 한번 줄자로 요 늘려버리기. 겁나 긴 배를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여러분들. 이거 완전 꿀이구만. 이거 여러분 줄자 몰랐으면 큰일 날 뻔했네. 제가 제가 지난번에 겁나 큰 배 만든다고 했잖아요. 그거 만들어 보도록 합시다. 아, 근데 그 블록이 좀 모자란데, 일단 그럼 여러분들 블록이 모자라기 때문에 나무 블록 좀 많이 사도록 할게요. 백 개씩 구매.
겁나 많이 구매를 했습니다. 자, 빠르게 빠르게 자동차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이거 이 상태에서 될 것 같은데 이렇게? 와! 오, 줄자 개꿀이구만 이거. 줄자 개꿀이야. <laughs> 야, 여러분들 줄자가 괜히 비싼 게 아니었네. 요것도 이제 위로 쌓아버려 이렇게. 그렇지. 자, 앞바퀴 두 개 달아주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다가 그렇지. 자, 그럼 뒷바퀴도 한번 덤프트럭 같은 거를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이 상태에서 앉는 거, 의자 앉아주면 바로 되거든요. 의자 바로 앉아주시고. 와우, 바로 대형 차 완성. 또 네온사인. 네온사인 겁나 길게. 슈후! 거의 스포츠카 완성이다. 근데 이거 네온사인 이거 <laughs> 블록이 좀 모자란데?
You what?
아, 이것도 현질해야 되나? 아... 자, 그렇지 그렇지. 괜찮아 괜찮아. 요 정도면 거의 스포츠카 아닙니까 여러분들? 그리고 좀 다른 블록을 앞에다 꾸며주도록 할게요 여러분들. 마지막 유리로 마무리제. 유리 블록으로 위에다가 쌓아버려. 스포츠카 지붕은 유리죠 여러분. 슈! 어? 아, 유리도 부족해?
Oh my god.
아, 또 사. 자, 유리 굉장히 많이 또 샀거든요 여러분들. 다 늘어나라. 아!
응, 아니야.
와, 도대체 얼마를 질러야 유리 다 메꿀 수 있는 거야 이거. 일단은 그러면은 <laughs> 좀 앞부분으로 당기도록 하겠습니다. 좀 당겨, 좀 당겨. 그렇지. 이 정도만 해도 뭐 충분히 자동차의 기능을 하기 때문에. 와우, 겁나 멋진 스포츠카. 나이스. 뒷부분은 엄청 단단한 걸로, 단단한 걸로 늘려버려. 슈후. 우후. 와, 요것도 요것도 모지라네.
Nope.
그리고 흰색도 늘려주시고. 이제 거의 다 완성이 돼가는데, 자, 요런 느낌? 와, 좋다 좋아. 좋다 좋아. 요것이 스포츠카지. 그래 그래, 요것이 스포츠카지. 이 근데 좀 윗부분을 좀 꾸며야 될 것 같은 느낌? 살짝 꾸미도록 할게. 살짝. 와, 이렇게 해서 여러분들 레이싱카 일 호기 완성했습니다. 맞아 맞아 맞아. 근데 깜빡한 게 터보 엔진 아까 어디냐? 터보 엔진? 어, 여기다 여기다. 제트 터보 엔진 장착합니다. 세 개씩이나 달아주시고, 이, 이런 아이템 같은 거는 자, 여기 위에다가 정렬해줘야지. 위에다가 여기다가 아이템을 싹 다 두는 거야.
아하.
대포도 두고. 오! 대포, 대포 달린 차. 나이스.
Oh my god.
대포 하나 더 사야겠다. 대포 구매해주시고, 자, 이쪽은 보라 색깔로.
이쪽에도 대포를? 어? 약간 크기가 다르네? 이거 미니 대포다, 미니 대포 여러분. 저거 안 두고 그냥 작살 둬야겠다. 작살. 작살을 이렇게 앞에다 두고. 삼십 분 뒤. 자, 여러분들 다시 한번 스포츠카 만들어봤습니다. 자, 그러면은 출항하기 가자! 드디어 출항한다. 그렇지, 그렇지. 배 잘 만들어졌구만. 바퀴가 슉 굴러갑니다. 약간 좀 붕 뜨는 느낌? 자, 이렇게 가면 돼. 그렇지. 지금 제트 엔진까지 있기 때문에 슝! 발사! 가자! 오. 요런 일 레벨 스테이지는 넘어가 버려 그냥. 여기 지난번에 바퀴 때문에 빠르게 빠르게 넘어가 주시고. 나비, 나비 있죠? 제트 엔진 한 개 더 켜! 그렇지, 두 개 키고 세 개 키고. 여긴 너무 쉽다고 이 스테이지는 넘어가 버려! 슝! 넘어가 주시고 시계 태엽 스테이지. 시계 째깍째깍. 여기도 뭔가 장애물 같은 게 나오는 것 같은데 이런 거 말고 추가로 아직은 못 봤습니다.
You what?
게다가 이 게임 맵에 숨겨진 비밀 장소도 있더라고요. 거기도 바로 가보도록 할게요.
気持ち
자, 일단 끝판왕까지 깨보기 위해서. 어, 뭐야? 어, 지난번에 봤던 약간 이상한 과일 같은 게 떨어져 내려와. 어, 부시, 부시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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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큰일나, 부시, 큰일나. 피해, 피해, 피해. 참고로 바퀴도 빠개질 수 있습니다, 여러분. 와, 이거 제트 엔진 하나 빠개졌어.
Oh my god.
여기, 여기 버섯, 버섯 농장. 버섯인데 버섯, 버섯 동산. 여기서 방어막 켜. 띠용. 방어막입니다. 방어막 작동. 와, 여기, 여기, 와, 여기 진짜 보기 좋네. 와, 여기 뭐야? 여기 크리스탈 동굴 엄청 이쁘지 않나요, 여러분? 와, 여기 네온사인 차랑 해서 잘 어울린다.
Thank you.
넘어와 주시고. 와, 여기 꿀벌. 오!
쭈빼기.
오! 오! 빨리 넘어가. 자, 자석 발동. 자석 발동. 안돼, 안돼, 빨리 넘어가, 빨리 넘어가.
Nope.
빨리, 빨리, 빨리 넘어가야, 빨리 넘어가야 돼. 그렇지.
Nope.
와.
Nope.
아!
쭈빼기.
안돼!
Nope.
안돼! 역시 레이싱카를 만들어도, 와, 천장에서 저거 뭐야 저거.
시뿌뚝.
할 수 있는 게 없으면 다 망가져서 차가 그냥. 아, 이거 뭐야?
재밌다.
내 차 돌려줘! 내 레이싱카!
응, 아니야.
작살 써버리기? 작살로 뭐 하는 거지 이거? 어, 뭐야? 뭐 이어가지고 가는 느낌입니다?
아하.
오, 끌어당기기지? 작살로 끌어당길 수가 있구나. 와, 여기 원시인 집 같은 것도 있네요. 그러면서. 오. 와, 대포 너무 심해. 원시인들 대포 그만 쏴요. 작살나, 작살나. 작살, 작살나. 작살 그만. 안돼, 작살 때문에 진행이 안 되잖아. 이거 뭐야? 겁나 오랫동안 <laughs> 레이시카만 만들고 아무것도 얻는 게 없어. 아, 아, 요거 이러면은 일단은 엔딩을 보기 위해서 꼼수를 쓰도록 할게요, 여러분들. 요거 이러면은 핵꼼수가 있거든요?
You what?
일단은 추가로 현질을 또 하도록 할게요. 아, 제트기 가자! 자, 요렇게 하고 출발! 예헤, 여게 바로 제트기 파워! <laughs> 게다가 여기 스킵할 거야 나는. 이게 이렇게 제트기 있으면은 이렇게 갑니다, 여러분들. 와, 성능 보소 실화입니까? 와, 맵 위에 건너뛰어버리기! 와우, 이게 바로 현질 파워. 요것이 바로 현질 파워다, 이 녀석들아. 장애물도 안 맞아버려. 자, 여기가 아까 제거 저기 여기서 여기서 끝났었죠? 넘어가 넘어가. 여긴 어디야? 이제 이제 속도가 약간 좀 줄어드는데, 근데 여기는 약간 이상한 병 같은 게 있네요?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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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안돼! 안돼!
Oh my God.
어? 그러면서 지금 다시 한번 왔는데요. 맵이 약간 랜덤이 좀 있는 것 같네요, 여긴. 저 위로 올라가서 피해줍니다. 여기 버섯 맵. 버섯 맵은 빠르게 빠르게 지나가버려! 제트 엔진을 켜가지고 속도를 높여주도록 할게요. 보라 색깔 확실히 빠르네. 여기가 이제 처음 보는 맵인데 여러분들, 어떤 왕국 같은 게 있습니다. 응. 그래서 여기 대포를 써요, 여러분들. 대포. 오, 피해 피해 피해. 오, 피해 피해 피해. 대포를 쏘는 왕국 맵. 그리고 여기가 이제 마지막 스테이지. 우후. 여기서 쭉 내려가서 도착하기. 예헤이. 우와. 아, 마지막 저 꼬리 내야 되는데. 아, 어디 가는 거야? 와, 역시 육 기통 엔진 쓰냐 겁나 빠르네. 순식간에 다시 마지막 스테이지로 왔고요, 여러분들. 여기서 내려. 와, 배 망가지는 거 보소. 보물상자 먹으면 어떻게 될지. 보물 획득. 배지 획득. 뭐야, 십 골드? 아니 보물 그냥 십 골드밖에 안 줘. 뭐야 이거. 아니 끝까지 깼더니 뭐야. 십 분 뒤. 그럼 다시 한번 제트기 타고 여러분들. 제가 지금 제트기를 탄 이유가 있거든요. 이게 엔진도 또 끌 수가 있어. 이 보라 색깔은.
아하.
여기 이쪽 사람이 뭐 이상한 거 해놨습니다. 내려. 우와, 와, 이 사람 똑똑한데 놀이기구를 만들어버리면 놀이기구 있는 거 아니야 이거. 와우. 내려와 얘들아. 와, 이거 사람 죽겠다. 저기 있는 사람. 오, 맵이 진짜 매번 바뀌네. 여기 또 아이스크림 스테이지도 나오고 기차도 밖에 있습니다. Oh my god. 오, 맞아 맞아 맞아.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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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탁기. 오, 세탁. 와, 이제 집까지 나오네. 세탁기 있는 맵까지 여러분들. 오, 와, 역시 제트기가 짱이네. 세탁기 돌려버립니다 안에서. Oh my god. 세탁기 맵까지 뚫어뽕도 있고 시계도 있고 콘센트랑.
먹치. 오, 안돼, 안돼. 들어가면, 들어가면 돼, 들어가면 돼. 들어가, 들어가면 안 돼. 들어가면 안 돼, 들어가면 안 돼. 들어가면 안 돼. 그렇지, 그렇지. 와, 티비도 있고. 여기 넘어가면은 또 이상한 숲. 약간 지옥의 숲 같은 거 같은데.
Oh my God!
어, 여기 약간 독, 독, 독이 있네, 물에. 독이 있는 숲을 지나쳐 주시면은, 아, 또 여기야, 또 여기야. 뭐 요런 다양한 맵들이 있었다는 거. 여러분들 오늘 그럼 이렇게 해서 스포츠카로 모든 배 만들기 맵 정확히 플레이를 해봤고요. 사실상 요 제트기가 캐리를 했다는 거 알아가 주시면서, 그럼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고 여기까지. 뿅.